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복입니다. 이제 중력 조작 시즌이 약 열흘 정도 남았어요. 가운데 조커를 클릭해보면 1위 440회, 이번 20일 동안 대전을 총 440회를 돌린 겁니다. 하루에 20경기꼴로 진행을 한 건데 그렇게 많은 양의 대전을 진행한 건 아닙니다. 이번 시즌 트로피도 2300을 넘겼어요. 모든 보상을 확보한 이 시점에서 랭킹 100위를 노리지 않는 이상 트로피 때문에 더 대전을 진행을 할 필요는 없고 남은 10일 동안 즐기면 됩니다. 오늘은 어떤 덱을 보여드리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태의 달 흐름 덱을 준비해 봤어요. 필드는 마법 분해기 필드를 사용했습니다. 12클래스 흐름의 시원시원한 속도를 함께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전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현상금 암살, 침묵만 아니면 좋을 것 같아요. 바라는 상대는 핵방대. 이럴 수가. <laughs> 아, 이거 <laughs> 자, 일단 인사하고 때문에 아쉽긴 하지만 우리 다음 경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률이 49%면 현상금 암살의 가능성이 있는데 조커를 시작하자마자 바로 도박성장으로 복사를 해야 돼요. 도성으로 바로 복사해야 됩니다. 아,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예, 이거 지지다 또. 아, 항복, 항복. 와, 또 현상금 암살이네. 하는 게 맞습니다. 자, 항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아, 또 침묵이네요. <laughs> 아, 이번에는 승리를 하면서 좋습니다. 저 현암 아니네요. 오, 저 좋아요. 상대. 오, <laughs> 자, 좋습니다. 아, 이런 침묵덱이네요. 아, 요즘 침묵이랑 현상금 암살덱이 너무 많네. 뭐 이 흐름덱을 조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도, 뭐야? 잠깐. 안돼, 안돼, 안돼. 잠깐만, 이렇게 이거밖에 없다. 항복. 아, 항복. 또 침묵덱. 아니, 무슨 뭐 침묵이랑 현상금 암살만 6번 걸리는 거는 너무 좀 오바 같은데, 이 정도까지 이렇게 덱이 몰린다는 건 너프가 좀 진행돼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너무 유저들이 한쪽으로 몰려있기 때문에. 좋아요. 이런 거는 꽁승이죠. 집중해가지고 도박성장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커 2개 생성했을 때 도성이 좀 나오면 좋겠죠? 도성 나왔죠? 바로 대기. 하나는 데미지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50 데미지씩 들어가거든요. 흐름 지금 필요 없어. 흐름을 생성, 도성 좀 어느 정도 성장하는 타이밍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괜찮아요. 이거 지금 이렇게 복사할 필요 없어요. 자, 좋습니다. 생성. 태양 나왔다. 자, 이렇게 되면 바로 도성으로 복사해도 되죠. 1태양 있기 때문에 라인 클리어 돼요. 그러면서 다른 도성들 성장하고, 오, 이번 경기는 도박성장이 굉장히 잘 도는데. 육성 달 떴고, 이 육성 달을 7성 달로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상대가 나중에 몹을 폭탄 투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를 대비해서 7달을 만들기는 해야 돼요. 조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식으로. 자, 삼성 도성 계속 돌고 있고요. 이거 7달로 만들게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 삼성짜리, 2성짜리 이 두 개 6달에 붙어있는 도박성장이 성장을 하게 되면은 상황을 보고 분해기 필드를 한번 사용을 하도록 하죠. 지금 상태로는 필드를 모두 다 펼칠 필요가 없어요. 잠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인데 조금 위태위태하네. 이거 성장하는 거 보고 나서 분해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대기. 자, 5성짜리. 잠깐. 이거는 생성해야 되겠다 하고 하나 더 생성 없애고, 아, 이거 이렇게 분해했는데, 아, 왠지 깨름직한데 7달 안 만들어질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그렇지. <laughs> 7달 만들어졌어요. 좋아요. 이렇게 되면 아주 좋은 상황입니다. 자, 이거는 이겼죠? 좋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필드를 완성시켰습니다. 여기서 와, 이거 정말 멋진 필드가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되면은 질 수가 없죠. <laughs> 굉장히 멋진 필드. 상대는 항복을 안 하고 끝까지 하는 게 정말 대단합니다. 너무 아름다운 배치가 완료가 된 상황. 상대 뭐 계속 흡수하면서 공격할 타이밍을 잡고 있는데 상대가 텔레포트를 날리더라도 문제예요. 뿌리게 되겠죠. 안 그러면 자기가 위험해지기 때문에 자, 쭉 입구에서 처리되는 거 보이시죠? 이거는 답이 없는 거예요. 벽 느껴지는 거거든요. 상대같이 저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유저를 만나게 돼서 또 한편으로는 기분 좋은 것도 있어요. 하지만 요즘 대전은 정말 문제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만나는 덱들만 계속 만나고 덱의 다양성이 현저하게 줄어든 것 같다는 사실. 그만큼 텔레포트나 침묵, 암살 같은 주사위들을 개발진들이 조금 한 번 더 손을 봐야 될 필요성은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요. 꼭 필요한 부분인 것 같고, 상대는 끝까지 계속해서 텔레포트를 모으면서 공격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상대가 텔레포트를 잘 날렸어. 그래서 운이 좋아서 레온 스킬을 맞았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걱정될 건 없죠. 왜냐면은 분해기 필드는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 갈아 넣어서 7달 만들면 되고, 쭉 이러면 답 없어요 상대.
벽 느껴지는 상황입니다. 쭉, 자, 공격 이제 들어오겠죠, 이번 웨이브에. 자, 끝나나요? 자, 여기까지. 오! <laughs> 와, 몹의 이속. 굉장히 빠른 속도로 출구로 들어오면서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요. 상대는 데미지 딜량 확실하게 확보한 상황이에요. 조준 위치 하나의 5성 지금 충전이 제대로 떴고 7성 스위치를 이용해서 7달로 위치를 잡을 수 있는 상황인데 상대가 지금 조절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조커들을 어떻게 사용할지 고민하고 있어요. 여기서 눈금업을 더 진행할 수는 있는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흐름으로 복사를 해서 압박을 더 진행을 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아니면 여기서 데미지 딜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8웨이브부터는요 몹의 이속이 점점 더 빨라져요. 이 흐름의 영향이 더 극대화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추후에 라인이 밀리는 경우를 대비해서 이 상태에서는 5성짜리를 흐름으로 복사를 해주고요. 7성 조커 하나를 흐름으로 복사를 해주고 하나는 태양으로 이렇게 딜력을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핵방덱을 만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시원시원한 흐름 이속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정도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 12클래스 흐름의 속도를 오랜만에 만끽을 할 수 있는 좋은 장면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경기를 마지막으로 오늘 콘텐츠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승패를 떠나서 어디까지나 재미를 위해서 대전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광폭화가 진행됐습니다. 보스, 레온이나 나이트 빨리 나와가지고 <laughs> 경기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laughs> 12웨이브 보스 나왔습니다. 해킹, 순삭. 상대도 충전을 조금 모으다가, 오, 몹 이속 진짜 빠르다. 쫄몹 그냥 총알같이 튀어나가는 거 보셨어요? 13웨이브 해킹도 어렵지 않게 처리 가능합니다. 오, 자, 쫄몹 굉장히 빠르죠. 자칫 잘못하다가 놓치는 순간 경기 종료가 될 수 있는 상황. 제가 시나리오 하나 딱 쓰자면 레온, 나이트 둘 중에 하나 스킬 맞고 쭉 그냥 라인 밀려버리면서 끝난다. 제가 높은 확률로 승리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상대의 하트가 하나가 깎였기 때문이에요. 오, 위험해요. 위험합니다. 오, 자, 레온 나왔어요. 16웨이브. 무서운 바로 그 16웨이브의 레온입니다. 5초, 4초, 3초. 자, 결전의 순간 1초. 자, 보스 나왔습니다. 분해기 필드 사용할 준비하고 생성할 준비. 상대 어떻게 될까? 잠깐만, 이거 안 된다.
잡아, 잡아. 일단 잡아. <gasps> 야, 잠깐만, 이거 분해기 필드 쓰지도 못해. 끝났어, 끝났어. 잠깐만, 끝났어. 흐름, 흐름, 흐름. 쭉. <laughs> 이거 끝났어, 둘 다. <laughs> 쫄목 간다. <laughs> 와, 이렇게 경기 종료하면서 흐름으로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여러 경기를 진행을 했어요. 원했던 핵방덱을 만나지 못했지만 그래도 재밌는 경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도 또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